아이고, 드디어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문이 장난스럽게 열리고 지능의 기운이 재치있게 춤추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로 태어난 분들, 그리고 운명의 큰 물결에 관심 있는 분들께 큰 재미가 될 거예요. 대운은 우리 삶에서 십 년 주기로 찾아오는 거대한 에너지의 흐름인데 원숭이띠 분들의 타고난 성품과 성격이 어떻게 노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의 호기심이 결실을 맺을 때가 왔어요. 이제 당신의 재치가 세상을 즐겁게 할 거예요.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 먼저 대운이 뭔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대운은 태어난 뒤 대략 열 살 전후부터 시작해서 십 년마다 바뀌는 큰 운명의 흐름이에요. 한 해마다 바뀌는 세운과는 달리 대운은 길게 누적된 에너지의 흐름이라 단순히 좋다, 나쁘다로 판단하기 어렵죠. 원숭이띠는 십이지 중 아홉 번째, 금의 기운을 가진 지능의 띠에 속해요. 명리학에서 신은 호기심과 유머를 상징하며 양의 성질을 띠고 있어요. 원숭이띠 분들은 영리하고 재치 있으며 복잡한 상황을 유연하게 풀어내는 재능이 뛰어나죠. 변화에 재빨리 적응하고 위기를 재미있는 기회로 바꾸는 힘이 강해요. 이런 원숭이띠의 특성 때문에 대운이 바뀔 때 장난스러운 변화가 특히 두드러지게 나타난답니다. 당신의 영리함이 별처럼 반짝일 거예요. 대운이 들어올 때 원숭이띠 분들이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첫 번째로 환경이 재치있게 재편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영리한 이직이나 네트워킹 이동, 직장에서의 유연 배치, 심지어 생활이 재미있게 바뀌는 것처럼 삶의 무대가 활기차지죠. 명리학적으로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 노니듯 적응력이 강한데 대운 전환기에 이런 변화는 원숭이띠의 호기심 본성을 자극해 새로운 재미를 열어줘요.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변화가 처음엔 혼란스럽지만 원숭이띠의 유머와 영리함 덕에 새 길에서 큰 웃음을 찾을 가능성이 크죠. 그 장난이 성공의 열쇠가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인간관계가 유쾌하게 재편되는 걸 느낄 거예요.
오랫동안 이어오던 관계가 업그레이드 되거나 재미있는 인연이 들어와요. 특히 원숭이띠는 매력과 재치가 강해 대운이 좋은 시기엔 동지들이 모여 웃음을 주곤 해요. 명리학에서 신은 금의 성장처럼 사람들과 연결되는데 이 시기에 유머러스한 동지나 멘토를 만나거나 뜻밖의 모임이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연한 만남이 코미디 같은 파트너가 되거나 재치 있는 조언을 주는 경우가 많죠. 당신의 유머가 사람들을 끌어올 테니 웃어요. 세 번째로 마음가짐이 가벼워져요. 원숭이띠는 본래 호기심 많고 재치 있는 성향이 있지만 대운 전환기엔 부담이 풀리고 자신감이 솟아 가치관도 한층 성숙해지죠. 명리학적으로 금의 기운은 감정을 자극하고 재미를 주는데 강점이 있는데 이 시기에 원숭이띠 분들은 본능적으로 삶의 방향을 재정비해요. 예를 들어 이전엔 복잡했던 고민을 유머로 풀거나 호기심 어린 목표에 달려드는 마음이 생기죠. 그 재치가 당신을 더 밝게 할 거예요. 네 번째로 몸 상태가 유연하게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 덕에 에너지가 장난스러운 편인데 대운이 좋은 시기엔 긴장이 풀리고 활력이 넘치며 피로도 재빨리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주변에서 요즘 기분이 좋아 보이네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죠. 심지어 집안의 식물이나 반려동물이 더 장난스럽게 느껴질 정도로 에너지가 충만해지곤 합니다. 명리학에서 금은 생명과 재치를 상징하니 이 시기에 원숭이띠의 흐름이 강해지는 거예요. 몸이 말해주는 재미의 신호예요. 다섯 번째로 생활 습관이 자연스럽게 재미있어져요. 원숭이띠는 평소엔 유연한 면이 있지만 대운 전환기엔 지루한 패턴이 풀리고 장난스러운 루틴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취미 모임을 늘리거나 유머러스한 일상을 만드는 시기죠. 명리학적으로 금은 흐름과 재치를 상징하는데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풀어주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요. 작은 변화가 큰 웃음을 가져올 거예요. 마지막으로 호기심이 빛나요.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함이 강한 편인데 대운이 바뀌는 시기엔 선택의 순간에 재치가 생기고 유쾌한 꿈이나 영감이 방향을 제시하죠.
명리학에서 금의 기운은 내적 재미와 연결되는데 이 시기에 원숭이띠 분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인기리 재미있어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거예요. 예를 들어 혁신 프로젝트나 유머러스 네트워킹을 시작할 때 본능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죠. 당신의 장난이 세상을 즐겁게 할 테니 놀아요. 하지만 대운 전환기는 늘 순탄하지만은 않아요. 부정적인 징조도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건 원숭이띠의 재치 있는 성향과 맞물려 더 유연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첫 번째로 환경 충격이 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장난, 관계 엉킴, 사업 꼬임 같은 큰 변화가 찾아올 수 있죠. 하지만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충격은 재미전 바닥을 다지는 과정일 때가 많아요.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처럼 유연히 노니며 위기를 웃음으로 바꾸는 힘이 있으니 이 시기를 잘 넘기면 더 큰 재치가 가능해요. 그 장난이 더 밝은 웃음을 낳아요. 두 번째로 경제적 압박이 심해질 수 있어요. 자금 유동성 문제나 예상치 못한 재미 비용이 생길 때가 있죠. 하지만 명리학에서 금은 꺾여야 새로 빛난다고 보는데 원숭이띠의 경우 이런 시기에 유연한 성장과 깨달음이 커져요. 예를 들어 돈이 빠듯한 상황에서 재치 있는 수익원을 찾거나 재정 장난을 재정비하게 되죠. 이 유쾌한 고난이 더 풍요로운 길을 열어줄 테니 웃으세요. 세 번째로 건강이 흔들릴 수 있어요. 과도한 호기심으로 피로가 쌓이거나 몸이 가벼워지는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는 몸이 균형을 요구하는 신호이자 생활 방식을 재점검하라는 메시지예요. 원숭이띠의 금기운은 회복력이 강해서 이 시기에 휴식을 취하면 더 큰 활력을 찾을 수 있죠. 작은 불편이 더 재미있는 몸을 깨울 거예요. 네 번째로 구설이나 부적합한 인연이 얽힐 수 있어요. 원숭이띠는 매력이 강하지만 대운 전환기에 새로 들어온 사람이 진짜 동지인지 분별해야 해요. 명리학적으로 금은 재치를 주지만 때론 속임에 빠지죠. 원숭이띠 분들은 이 시기에 사람을 볼 때 호기심과 판단을 함께 사용해야 해요. 잘못된 만남이 지나면 더 강한 재미가 기다리고 있어요. 다섯 번째로 심리적으로 터널 같은 불안과 초조를 겪을 수 있어요. 원숭이띠는 본래 유쾌하지만 대운 전환기에 불확실성을 느끼며 흔들릴 때가 있죠. 하지만 명리학에서 새벽이 가장 어두운 것처럼 이런 불안은 곧 재미의 전조일 때가 많아요.
원숭이띠의 영리함 덕에 이 터널을 지나면 더 밝은 장난을 볼 수 있죠. 당신의 재치가 멈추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원숭이띠 분들이 좋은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재치 있게 노력하며 영리함을 키워야 해요. 명리학에서 원숭이띠는 기회의 장난꾼이지만 기회가 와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놓치기 쉽죠. 예를 들어 아이디어 스킬을 쌓거나 네트워킹을 유쾌하게 하는 등 자신을 단련해야 해요. 하늘은 재치 있는 자를 돕는다고 했죠. 당신의 호기심이 승리를 부를 거예요. 두 번째로 유머와 감사의 태도를 유지해야 해요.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처럼 영리하고 장난스러운 성향이 있는데 될까라는 의심 대신 재미있을 거야는 확신을 가지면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명리학적으로 유머 마음은 좋은 에너지를 유치하죠. 예를 들어 작은 장난에도 감사하며 자신감을 키우면 더 큰 재미가 따라와요. 희망의 웃음이 터질 테니 놀아요. 세 번째로 평소에 사람들과 모임을 가지며 유쾌한 유대를 쌓아야 해요. 원숭이띠는 네트워크에서 큰 재미를 얻는데 대운이 바뀌는 시기에 이런 관계가 장난스러운 버팀목이 되죠. 명리학에서 금은 사람 간 재치를 돕는 역할을 하니 평소에 진심 어린 교류를 통해 동지를 모을 수 있어요. 당신의 매력이 빛날 거예요. 네 번째로 목표와 계획을 영리하게 구체화해 두세요. 원숭이띠는 직관이 뛰어나지만 때론 방향을 흐릴 수 있어요. 명리학적으로 금은 성장을 추구하지만 명확한 플랜이 있어야 논이죠. 예를 들어 십 년 후 비전을 상세히 적고 그에 맞는 재치 있는 단기 계획을 세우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장난칠 수 있어요. 미래가 당신의 손에 있어요. 마지막으로 경험에서 교훈을 뽑아 기록하고 반성하며 자신만의 지도를 그려야 해요. 원숭이띠는 실패에서도 재빨리 배우는 능력이 있는데 명리학적으로 금은 과거를 연료로 삼아 재치하죠. 예를 들어 엉킨 장난을 돌아보며 얻은 교훈을 적어두면 다음 대운에서 같은 함정을 피할 수 있어요. 이 과정이 당신을 더 유쾌하게 만들어요. 마무리하며 대운은 금처럼 오르내리는 거예요. 원숭이띠의 금 기운은 이 물결을 타고 재치있게 노는데 최적화돼 있죠. 재미에 빛나는 징조와 도전의 유쾌한 징조를 모두 읽으며 준비하면 십 년 주기에 큰 물결을 내 편으로 삼을 수 있어요.
원숭이띠 선생님들, 지금부터 마음과 환경을 풀어 다가오는 대운을 장난스럽게 맞이해 보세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